김호중은 한국 음악계의 빛나는 별로 최근 케이비에스 뉴스에 출연하여 자신의 사생활과 투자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공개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출연으로 그의 인기는 한층 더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김호중은 서울의 부유한 지역에 위치한 고급 주택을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의 성공과 부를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투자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으며 그의 부동산 투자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인기는 음악 분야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가 공개한 여러 활동과 광고는 팬 커뮤니티에서 끊임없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개인적인 여정과 커리어에 대한 궁금증도 팬들 사이에서 자아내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최근 인천 송도에 위치한 주상복합 아파트를 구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약 구십억 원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그의 성공과 부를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호중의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그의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이야기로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공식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음악뿐만 아니라 부동산 분야에서의 현명한 투자로 빠르게 명성을 쌓았습니다. 이는 그의 뛰어난 판단력과 투자 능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의 매스컴 등장과 새로운 집에 대한 공개는 팬들 사이에서 그의 개인적인 여정과 커리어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출연에서 김호중은 예술 여정과 개인적인 삶에 대해 주목할 만한 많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팬들의 지지가 자신의 경력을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호중은 항상 팬들의 사랑과 강한 지원에 감사드리며 그것이 음악과 일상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완성하려는 노력의 큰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인터뷰에서 음악의 진출 여정과 극복해야 할 어려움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이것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저는 열심히 일하고 현재 위치에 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기술을 훈련해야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솔직한 이야기는 그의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며 팬들 사이에서 더욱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그 자신의 음악 경력과 활동 분야의 다양성을 통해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존경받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격려를 전달하며 그의 인기와 영향력은 계속해서 성